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이호중입니다. 오늘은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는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3조의 3에 잘 나와 있습니다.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종료하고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사를 하는 경우에 이 제도를 이용합니다. 임차권 등기의 신청은 주택을 소재하는 관할 법원에 신청을 하고 임차인 단독 신청을 합니다. 이때 임대인의 동의는 필요가 없습니다. 임차권 등기의 효력은 종전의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임차권 등기는 실무에서 경매 시에 배당 요구하지 않아도 배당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즉, 임차권 등기는 당연 배당권자인 것입니다. 임차권 등기 후에 임차인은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은 등기부 등본에서 임차권 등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등기부의 임차권 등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입니다. 주택 임차권은 등기부에 을구에 표시됩니다. 이렇게 등기 원인이 임차권 등기 명령, 이렇게 등기 원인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 임차인의 보증금과 계약일자, 주민등록일자, 점유 개시일자, 확정일자와 임차권자까지 등기부 등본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사를 하게 되면 결국은 점유가 깨짐으로 대항력은 상실되고 이 대항력을 기반으로 하는 우선변제권은 효력을 잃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기존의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등기부등본에 전입일자와 점유 개시일자, 이런 확정일자를 공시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임차권 등기 실무 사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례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말소 기준권리를 찾아보겠습니다. 임차권은 말소 기준권리가 될 수 없고 소유권도 말소 기준권리가 될 수 없습니다. 강제경매 기입등기는 말소 기준권리가 될 수 있죠. 이 중 가장 선순위인 말소 기준권리는 2023년 12월 14일 강제경매입니다. 임차인의 대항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의 전입은 21년 3월 31일입니다. 그러면 말소 기준권리 일자와 비교해보면 임차인이 먼저 전입신고하였습니다. 그래서 대항력이 있습니다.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를 했다는 의미는 배당 요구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당연 배당권자입니다. 그래서 확정일자를 갖고 있는 임차인이 본인의 채권 금액 전부를 배당받지 못한다면 그 배당받지 못한 금액은 낙찰자가 물어줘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임차권 등기 명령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